자, 안녕하세요. 생물도감입니다. 자, 오늘 또 오랜만에 청년 어부님한테 왔는데요. 자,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청년어부입니다.
<laughs> 자, 오늘 얼마 전에 비가 좀 많이 와가지고 강물이 좀 불었다고 해요. 근데 물이 뒤집히면 또 다양한 어종들이 나오고 또 뒤집힌 물을 굉장히 좋아하는 장어, 메기 이런 것들이 조황이 좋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한번 장어를 또 목표로 <laughs> 네, 통발 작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냐옹 냐옹아, 아이고 이뻐. 왜 이렇게 착해 너. 오우 오우. 자, 언제 봐도 멋있는 한탄강 절경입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지금 물이 살짝 뒤집혀가지고 흙탕물이 일어나 있는데, 자, 오늘 왠지 장어가 잡힐 것 같은데요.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항! 언제 타도 불안한 <laughs> 고무보트. 아, 진짜 덥다. 야, 급류다. 자, 역시 그물을 찾기 위해.
있어요, 있어.
어, 바로 잡았어?
예. 어, 아니다. 어?
설마 그물이 없어진 거 아니겠지? <laughs> 안 돼! <laughs>
진짜 안 되는데?
이게 여러분들 부표를 해놓으면 편하긴 한데, 부표를 해놓으면 사람들이 훔쳐간대요. 그게 문제예요, 항상. 야, 이게 또 여러분들 물이 흙탕물이니까 그물 찾기가 힘들어요.
날라간 건데?
작년에 비해서 좀 득근 좀 했어요?
아, 운동이요?
<laughs> 팔이 점점 굵어지는 것 같은데?
<laughs> 엄청 됩니다, 지금.
자, 이번 그물은 무사하기를. 오, 그물이다. 물 가쪽으로 밀려났구나.
어휴, 대농갱이.
어, 뭐 움직인다? 대농갱이. 오, 사이즈 좋다. 자, 역시 첫 번째 주인공은 사이즈 좋은 대농갱이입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짜잔. 자, 여러분들 이게 바로 대농갱이라는 물고기인데, 지난번에도 설명드렸지만 이제 빠가사리라고 부르는 어종도 있죠. 지느러미를 비벼서 빠각빠각 소리를 내곤 하는데, 자, 빠가사리라는 이름으로 잘 알려진 동자개와 굉장히 비슷한 어종입니다. 그래서 요 정도 빠가사리라고 부르기도 해요, 같이. 자, 그래서 이 친구의 정식 표준명은 대농갱이입니다. 대농갱이. <laughs>
아, 아, 이거 힘들어. 아, 진짜 무겁다, 이거.
자, 여기도 대농갱이 같아 보이네요. 대농갱이랑 저 뭐야, 참마자인가?
오, 자, 이번에도 대농갱이가 나왔고요. 여기 파닥파닥 난리치는 거는 이제 참마자라는 어종입니다. 참마자. 굉장히 날렵하게 생겼죠. 그리고 자, 요 돌고기. 이제 돌틈이나 바위 사이에 은신하는 걸 좋아하는 어종이고요. 자, 여기 대농갱이 새끼가 한 마리 있는데 이거 살려줘야 되겠다. 자, 작은 거는 방생할게요.
자.
오, 좋아.
어? 아니다. 어, 뭐야 이거?
매번 낚이는 것 같아. <laughs> 자, 여러분들 오늘 여기에서 설치된 강망은 보시다시피 상황상 찾기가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여기는 이제 수위가 좀 더 낮아지고 물이 맑아지면 그때 찾는다고 하고 다른 곳으로 일단 이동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포인트에서 대박 날라 그러나 보다. 지금 고기를 잡으러 가는 건지 산으로 벌레를 잡으러 가는 건지 헷갈리네. 아, 여기 모시나비 많이 날아다니네.
요거요?
어. 요거는 큰 줄 흰나비고 저기 아까 모시나비.
어.
남들이 볼 땐 그냥 흰나비.
그러니까.
야, 고기 잡으러 가는 거 맞죠?
네.
와, 긴다리 범하늘소다. 여러분 개미같이 보이죠? 근데 요게 하늘소예요, 하늘소. 잠깐, 뭔가를 포착했어. 하늘소 같은 게 날았는데, 어, 아파라. 여기 있다, 하늘소. 짜잔, 요거 하늘소야. 진짜 작죠? 하늘소입니다, 이거 하늘소. 자, 두 번째 포인트에 도착을 했는데 여기 진짜 경치 엄청납니다. 야, 보세요. 자, 이게 진짜 한탄강의 전형적인 특징이에요. 이렇게 절벽이 쫙 이어져 있죠. 저 위에가 이제 지평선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근데 여기서 노를 질 수 있어요, 아버님?
네.
떠내려가는 거 아니겠죠? 죽는 거 아니겠죠? 이 물 타고 쭉 가면 채니 아빠님네 나와요?
네, 맞아요.
<laughs> 이거 타고 가면 빠르겠네. 자, 항상 시작은 기대감으로 인해서 이렇게 노의 엄청난 파이팅이 느껴지죠? 이제 안 나오기 시작하면 이게 급격하게 느려집니다. 밥이? 아, 저기 묶여있구나.
네.
자, 대박 한번 나보자. 자, 지금 오늘 상황상 확인할 수 있는 그물이 거의 없기 때문에 자, 여기 많이 들어있어야 됩니다. 자, 드디어 올라옵니다. 오, 소리 난다. 요, 자라?
자라 같아요. 자라. 네.
어, 쏘가리 새끼도 잡혔네.
네.
다 살려줘야 되는 것만 잡혔네.
그러니까.
<laughs>
아이고, 씨.
어, 자, 여러분들 일단 여기 보시면 어, 자라가 잡혔습니다. 자라가. 이 자라는 그러니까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하나가 일반 우리나라 토종 자라가 있고 또 중국산 자라가 있거든요. 사실 구분하기가 쉽지 않아요. 자, 근데 이 자라가 물리면은 굉장히 위험하거든요. 자, 와, 또 이렇게 자라 얼굴 보네요. 자, 요걸 살려주도록 할게요. 가라!
그리고 자, 여기는 쏘가리. 쏘가리도 이제 금지체장에 미달되기도 하고, 요거 지금 금어기이기 때문에 요 쏘가리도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요 방종하는 거 봐.
네?
방종한다, 방종. 자, 가라. 이게 비가 많이 오니까 안에서 급류가 이제 힘을 합쳐가지고 지금 그물들이 다 엉켜 있습니다. 오, 과연.
뭐가 있어? 있는데 뭔지 모르겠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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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기.
아, 맥이에요? 자. 오, 장어다.
오!
오, 장어.
와, 장어! 와, 드디어! <laughs> 고생한 보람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드디어 청년어부님의 얼굴에도 웃음꽃이 살짝 <laughs> 보이기 시작했죠. 오, 어, 메기도 있었어.
메기도 있지 않았나요?
낙엽이 제일 많이 잡혔네.
그러니까.
와, 이 돌고기 진짜 크다. 와, 자, 여러분들 돌고기 사이즈 보이시나요? 야, 진짜 크다, 돌고기. 돌고기. 그리고 메기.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오, 자, 메기도 한 마리 나왔고요. 오, 힘 좋다. 그리고 다 필요 없어. 장어! <laughs> 자, 드디어 장어를 봅니다. 오, 아, 장어는 진짜 만날 때마다 기분이 좋아요. 맛있어서 그런가? 야, 진짜 스태미너의 상징이다. 어, 진짜 멋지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영롱합니다, 영롱해. 이야! 오! 와, 나 진짜 놓친 줄 알고 지금. 놓쳤으면 집에 못 갈 뻔했다. 이번에는 장어 한 마리만 더 들어가라.
자라 또 들어왔어.
또, 또 자라?
응.
와, 자라가 많구나. 야, 근데 낙엽이 너무 많아가지고 진짜 건지기가 쉽지가 않네. 야, 낙엽 풍년이다.
야. 오, 깜짝이야. 아, 자라.
물고기가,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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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laughs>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아, 깜짝 놀랐어요. 아.
아, 자라 갑자기 나와가지고?
예.
야, 갈겨니도 크다.
그렇죠.
요, 참갈겨니. 야, 근데 여기 왜 쓰레기가 이렇게 많은 거야?
그러니까 쓰레기는 거 그냥 가져가야 되겠어.
응, 크라우산도.
아, 낚시하고 먹고 버리고 간 거.
자, 어디 갔어? 자라 살려줘야 되는데 물릴까봐 손을 못 뻗겠네.
그러니까 조심, 조심하셔야 돼.
여러분들 이거 물리면 손가락 안녕이에요. 진짜 자라는 항상 조심히 다뤄야 됩니다. 이야, 오, 목 늘어나는 것 좀 보세요. 야,
큰일 나고. 와.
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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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잘 가. 행복해야 돼. 자, 요거는, 자, 발색 진짜 예쁘죠? 여기 바로 우리나라 민물고기의 발색 끝판왕 참중고기입니다. 자, 요것도 일단 필요 없으니까 살려줄게요. 와, 저희 급류 봐. 진짜 물이 많이 불어났다. 아, 진짜 에너자이저다, 에너자이저.
와, 이걸 거슬러 올라오네. 이번에도 대농갱이와 어, 참게 조그만 거 들어갔네. 짜잔, 여러분들 참게가 나왔습니다. 자, 민물에 서식하는 참게. 자, 이 친구도 이제, 이제 금지체장이 있어요. 위아래 등갑 요 상하 기준으로 했을 때 오 센티미터가 안 되면 채집할 수 없거든요. 자, 그리고 이 친구도 살려줘야 됩니다. 수컷이네요. 근데 이마를 딱 보니까 얘는 그냥 참게 같아. 뭐 일반 참게, 그리고 동남 참게, 그리고 애기 참게 이렇게 세 종이 있거든요. 이건 그냥 참게 같습니다. 살려줄게요.
이게 우리.
응, 옹개구리도 한 마리 들어있네요. 야, 이 친구도 방생.
진짜.
멘탈이 나간 것 같은데요.
아, 힘들어요.
<laughs>
아, 날씨도 덥고 오늘.
아니, 힘들어도 고기만 나와주면은 참 진짜 이게 보상이 될 텐데.
그러니까. 아, 이 어부가 쉬운 게 아닙니다.
자, 오늘 이렇게 청년어부님하고 오랜만에 한탄강에 나와서 조업에 동참을 해봤는데요. 자, 사실 비가 온 다음에 살짝 물이 이렇게 뒤집히면 조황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좀 살짝 기대를 했는데 지금 물이 너무 이렇게 흙탕물이라서 그물 찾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일단 오늘 조과는 아쉽게도 뭐 요 정도로 그쳐야 될 것 같습니다. 사실 뭐 어부 입장에서는 요 정도 나오면은 인건비도 안 나온다고 하는데, 뭐 그래도 이렇게 안 나오는 날도 있고 잘 나오는 날도 있고 한 게 또 이 자연이기 때문에 다음 기회를 또 기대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저는 다음번에 이제 또 한탄강 청년 어부님 또 만선의 모습도 한번 보여드려야 되잖아요. 계속해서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뵐게요. 안녕. 메기는 눈이 너무 작아. 눈이 거의 콩알 점 같아. 점 찍어 놓은 수준?